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치타티비 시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에, 오늘은 에, 여러 코너 중에서 에, My Favorite Book 시간이네요. 에, My Favorite Book 시간인데 오늘은 여러분들께 에, 아주 유명한 에, 에, 시인, 에, 시인이 쓴 에, 시, 에, 시집을, 에, 시집을 한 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에, 바로 이 책입니다. <laughs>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에, 바로 윤동주 시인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는 에, 시집을 에, 쓰고 에, 젊은 나이에 작고한 윤동주 시인의 에, 시, 시와 <laughs> 시집과 에, 윤동주 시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윤동주, 윤동주 시인은 에, 굉장히 아름다운 시를 젊은, 젊은 시절에, 젊은 시절에 <clears throat> 굉장히 아름다운 시편들을 많이 남, 남겼죠. 그것도 이, 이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는 이 시집 한 권에, 물론 이 책은 제가 이제 누구한테 선물을 받은 책입니다. 어디서 선물을 받, 어디서 들어온 책인데, 뭐 책이라기보다 그냥 조그만 소책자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래도 두께는 꽤 됩니다. 예. 이 가격도 육천 원 가네요. 예. 물론 이, 이, 이 시집 속에 담긴 시의 가치를 따지면은 뭐 육천 원, 육천 원이 아니라 뭐 육조 원이라고 해도 뭐, 뭐 육조 원이라고 해도 말 못하죠. 그만큼 가치가 있는 시가 많이 들었으니까. 예, 윤동주 시인 여기 보이, 보이시죠? 윤동주 시인. 예, 얼굴도 아주 잘, 잘생기신 분입니다. 예, 윤동주 시인은 예, 천구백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 예, 만주 간도성 명동, 명동, 명동촌, 명동촌이라는 데서 예, 출생을 했네요. 천구백십칠 년에 출생을 했어요. 예, 우리나라에서 출생한 게 아니라 예, 만주 간도, 예, 그때는 이제 일제시대니까, 그러기 그 저, 그, 그쪽에서, 그쪽으로 이제 이주를 했는가 봐요. 부모님하고. 음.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사십오 년도 독립을 육 개월 앞두고, 예, 일본의 규슈 후쿠오카 형무소에서, 예, 수, 사망을 했네요.
근데 제가 여기 읽어보니까 그 사망한 이유가 그 일본 놈들이 일본 놈들이 그 어, 어, 뭐 어거지를 부려가지고 그 무슨 뭐 뭐라 그래 뭐 무슨 약물 같은 거를 이렇게 주입을 시켜가지고 그렇게 해서 그게 뭐가 잘못돼가지고 그게 이게 돌아가셨다는 것 같은데, 하여튼 뭐 이 일본 놈들 요새 우리, 우리 한국하고 저 일본하고 요새 뭐 사이가 안 좋다고 하지만 그 사이 안 좋은 그 원인을 제공한 존재들이 바로 일본 놈들 아닙니까? 어? 그래놓고서 오히려 큰 소리를 치고 있으니, 예. 윤동주 시인만 해도 아니 이제 억울하게 돌아가신 거거든요, 이게. 무슨 뭐 대학교 다니고 있는 사람이 뭐 독립운동을 했어, 뭐 그 뭐 그냥 어거지로 잡아놓으려고 그냥 둘러씌운 것 같아. 뭐 물론 저 뭐 아니 이게 일본 놈들의 이게 이제 똑똑한 똑똑한 조선 사람들, 똑똑한 한국 사람들은 무조건 이제 잡아 죽이면 자기네들한테 이익이 되니까 그런 관점에서 이 그, 그런 짓을 벌이는 것 같아요. 예. 예, 윤동주 시인 하면은 뭐 이, 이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는 이 시집이 참 유명한데요. 여기에 여기 아주 주옥 같은 시편들이 많이 실려 있습니다. 특히 예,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학창 시절에 학창 시절에 참 엄청 좋아했던 이 별 헤는 밤이라는 시, 이 시를 내가 제가 가장 좋아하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또 서시도 여기 실려 있고요. 서시 또 자화상 같은 거 다 저 옛날 국어책에 다 실려 있던 겁니다. 자화상 같은 것도요. 그만큼 이제 예, 참회록 여기 있네요. 참회록 여기 이것 이 참회록이라는 이 시도 이 시도 이게 교과서에 실려 있던 책입니다. 어, 이제 시입니다. 이 별 헤는 밤, 저는 특히 이 별 헤는 밤이라는 시를 참 좋아하는데요. 이, 이 책은 좀 특이한 게 뭐냐면 여기 이제 윤동주 시인이 원고지에 썼던 이게, 이게 육필 원고입니다. 육필 원고를 갖다 이렇게, 이렇게 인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실어놨어요. 그래 아주 괜찮더라고요, 이게. 이게 좀 막 이게 퇴고한 것과 같이 다 보이죠? 윤동주 시인이. 별 헤는 밤을 갖다 이렇게 쓴 거랍니다. 이렇게 별 헤는 밤을. 그리고 서시도 있어요. 서시도 이렇게 원고지를 이렇게, 아, 이게 서시는 이렇게 원고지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윤동주 시인이 서시를 이렇게 썼대요. 이렇게 그 유명한 서시를 이렇게, 이렇게 원고지에다 이런 식으로 썼다는 거죠. 이게 이제 그러니까 윤동주 시인이 쓴 걸 갖다 인용을 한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말하자면 이제 사진 마냥 이렇게 하는 거죠.
물론 저는 저 물론 서시도 좋은 시지만 저는 이 특별히 별 헤는 밤, 별 헤는 밤 이 시를 참 고등학교 아니 저 학창 시절 중학교 때 이게 고등학교 나 때 나왔나 중학교 때 실렸나 모르겠는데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하여튼 이제 학창 시절에 이 별 헤는 밤은 참 좋아 좋아했어요 제가. 저는 저기 뭐야 어린 시절에 제가 이 대전시에 살았지만은 대전에 제가 어렸을 때 중학, 중학교 다닐 때만 해도요. 대전 하늘에 이 은하수가 보였어요. 은하수가 밤만 되면은 이게 이게 그냥 뭐 은하수가 이게 하늘을 가로지르는 게 보였거든요. 그만큼 이제 불빛이 이제 많이 약했단 얘기죠. 이제 뭐 차량들도 많이 없고. 근데 지금은 뭐, 뭐 은하수는 고사하고 뭐 별도 몇 개 보이지도 않고 하늘 삭막해졌어요. 그래 더 이상은 제 생각에는 이게 이 별을 주제로 해가지고 시는 많이 못 나올 것 같아요. 참 이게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게 이 윤동주 시인만 해도 이 별 헤는 밤이라는 시를 이게 쓴 쓸 수 있었던 그 동기가 밤하늘에 그 시대만 해도 밤하늘에 이게 밤만 되면 그냥 은하수가 지나가고 그냥 별빛이 막 반짝반짝 하는 게 막 우글우글 바글바글 하니까 자연스럽게 시상이 떠오르는 거죠. 근데 요즘 사람들은 밤하늘, 밤하늘 보고서 시상을 떠올릴 수가 없어요. 뭐 별이 보여야 뭐 시상을 떠올리던가 말던가. 그게 비극이라는 거예요, 이게. 그걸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그거 참 무슨 해결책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갑자기 뭐 전등을 전부 끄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 근데 저희 제주도를 가도 안 보이더라고요. 별이 뭐 은하수는 아예 안 보이더라고요. 시골 저기 어디 시골 가도 안 보여요. 시골 가도 뭐 시골 가면 뭐, 뭐 은하수가 보인다 그러는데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그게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저도 이게 학창 시절 때부터 이게 참 이 시를 좋아해가지고 저 혼자 이렇게 이게 노트 같은 데다가 시 같은 거 끄적끄적 했었는데 물론 <laughs> 그런 지금도 이제 가끔 가다가 하나씩 끄, 이게 끄적끄적을 하는데 뭐 어디다 뭐 발표할 정도는 아니고 <laughs> 언제가 기회가 되면은 제가 스스로 판단하기에 좀 괜찮다 싶은 시, 시 있으면 하나 여기다 소개, 소, 이 My Favorite Book 이 시간에 한번 소개해 드리면 좋겠네요. 예, 오늘은 이제 윤동주 시인의 이 별 헤는 밤이라는 시를 갖다 낭독을 해드리면서 예, 이 책 소개를 맺을까 합니다. 윤동주 시인의 이 시집은 한번 읽어볼 만해요. 이, 이, 여러분들도 이런 책을 하나 장, 마, 해가지고 이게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시를 음미하면은 이게 마음이 정화가, 이게 사람이 착해진다니까요. 시를 많이 읽으면은 사람이 착해져요. 선해지고. 예. 악한 기운이 사라져버리잖아요. 이 시를 좋아하면은 사람이 악해지, 악한 기운이 사, 빠져나간다니까요. 그래서 이 시가 참 좋은 거예요.
한번 낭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 헤는 밤, 너무나도 좋은 시기 때문에. 예. 별 헤는 밤, 천구백사십일 년 십일월 오일에 쓴 시네요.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헤일 듯 합니다. 가슴 속에 하나둘 새겨지는 별을 이제 다 못 헤는 것은 쉬 아침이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어머님, 나는 별 하나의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 소학교 때 책상을 같이 했던 아이들의 이름과 폐, 경, 옥 이런 이국 소녀들의 이름과 벌써 애기 어머니 된 계집애들의 이름과 가난한 이웃사람들의 이름과 비둘기, 강아지, 토끼, 노새, 노루, 프랜시스 잼, 라이너 마리아 릴케 이런 시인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 별이 아스리 멀듯이. 어머님, 그리고 당신은 멀리 북간도에 계십니다. 나는 무엇인지 그리워 이 많은 별빛이 내린 언덕 위에 내 이름자를 써보고 흙으로 덮어버리었습니다. 따는 밤을 새워 우는 벌레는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 그러나 겨울이 지나고 나의 별에도 봄이 오면 무덤 위에 파란 잔디가 피어나듯이 내 이름자 묻힌 언덕 위에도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계외다. 네. 조금 긴 듯한 시지만 참 이게 시가 아니야 서정적이고 서정적이면서도 또 뭐 가슴을 후려치는 그런 게 있어요. 뭐 다른 시들도 이렇게 낭독을 해드리면 좋겠지만은 특별히 이게 뭐 너무 너무 오래 시간을 끌면 안 되니까 특별히 별 헤는 밤 이 시는 제가 볼 때는 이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이 시집의 백미인 것 같아요. 이 시집 속에 물론 서시도 좋지만 제, 제 개인적으로 저는 이 별, 별 헤는 밤이라는 이 시를 참 좋아합니다. 예. 예. 그럼 오늘도 예, 책들 많이 읽으시고 <laughs> 예, 항상 이 책을 많이 읽으셔야 치매 예방이 됩니다. 예, 나이 드신 분들이요. 치매 이렇게 열심히들 책을 많이 읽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시집 같은 것도 많이 좀 찾아서 읽으시고요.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